철근 배근 패턴은 많은 변화를 겪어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철근 공사의 중요성이 인식되면서 철근 품질 관리 제도가 도입되었고, 철근 공장 가공과 배근 시공도 등이 발전하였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철근 공사의 품질 향상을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철근 공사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기술적 혼란을 초래하였습니다. 시공감리 기준에 대해서는 국가법령정보센터에서 건축공사감리 계부 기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기준에 따르면 철근은 도면에 따라 바르게 배근하고 콘크리트 타설 완료 시까지 움직이지 않도록 견고하게 조립해야 합니다. 설계, 시공, 감리 부실로 인한 문제 발생 및 대책. 설계, 시공, 감리 부실은 건설공사의 종합적이고 직접적인 원인으로 이로 인해 품질 저하와 공사의 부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구조물의 내력 저하 및 내구성능 저하를 초래하며 국민의 재산과 인명피해를 초래하고 국가 경쟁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대책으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제안되었습니다. 설계 및 시공 단계에서는 철저한 검토와 원칙 준수가 필요합니다. 감리 및 감독 단계에서는 발주처 담당자 및 감리자의 기술 및 자질 함양이 필요하며 설계도서 검토가 철저해야 합니다. 법적 제도적 문제로 인한 부실을 방지하기 위해 하도급 관계 법규 개선, 저가 입찰제도 개선, 입찰자 담합 방지 등이 필요합니다. 사후 대응보다 사전 예방에 중점을 두어야 하며 건축도시안전청 설립을 검토하여 전 단계를 관리 감독해야 합니다. 이러한 대책들은 부실공사를 예방하고 건설공사의 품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